국기를 흔들고 역사를 지우는 일로 절대 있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대화록은 있고 NLL 포기는 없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사회의 다양한 시각을 만나보겠습니다. 진정한 소통을 위한 합리적인 비판의 장을 열겠습니다. 시사토론 갑론을박. 오늘의 주제는요, 다시 떠오른 NLL 대화록 이슈입니다. 자, 오늘 두 분 모셨습니다. 배은희 전 새누리당 의원 그리고 박용진 민주당 대변인입니다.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 다 익숙하신 테마니까 첫 번째 토론 주제 보고 바로 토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이야기를 하는 정치권의 사람들이나 이거를 봐야 되는 국민 여러분들이 지긋지긋합니다. 정말로 지긋지긋해요. 그 이 문제를 처음 시작한 것은 새누리당입니다. 대통령 선거에 임박해서 대통령 선거의 안보 문제를 이슈화시키기 위해서 어, 비밀로 취급되어야 할 어, 대통령 간, 어, 정상 간의 대화록을 무단으로 유출해서 이것을 시중에 알리는 이런 비정상적 행위를 한 새누리당이 이 논란의 시작이라고 하는 점을 좀 분명히 하고 오늘 이야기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대화록이 어떻게 유출이 되고, 어, 뭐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뭐, 뭐, 어, 언론 매체에도 보도가 되고 그랬는데요. 이게 어떻게 유출이 됐는지 그거는 별도의 논의를 하고라도 지금 이 여지껏 저희가 일 년간을, 일 년여간을 이거를 논의를 하면서, 어, 진짜 중요한 그 기록이 없어졌어요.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지정이 돼야 될 게 없어졌고, 또 그 발견된 봉화 이주원에서, 어, 수정된 거가 발견이 됐고 없어졌죠. 예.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뭔가 일이 일어났고 의도적으로 사초를 왜곡한 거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오늘 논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검찰의 태도에 대해서 종을 땡땡 치더라도 좀 시간 오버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그 시간은 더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첫 번째, 검찰의 이중잣대 일, 이중잣대 이가 있습니다. 이중잣대 첫 번째, 그 민주당이 이 아까 말씀하신 유출 문제, 대통령 대화록을 국정원에서 유출해가지고 새누리당과 대선에서 공모해가지고 불법 이용한 사건과 관련해서 민주당이 고발한 이른바 유출 문제가 있고요. 그리고 새누리당이 민주당 측을 고발한 이른바 사초 실종 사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검찰이 같은 내용에 대한 다른 수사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검찰은 어, 이 문제와 관련해서 그 칠백오십오만 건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자료를 다 뒤져가면서 사십팔 일 동안 압수수색을 진행해가면서 이 수사를 하는 데 비해서 국정원본 유출 관련해서는 아무런 수사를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두 번째 이중잣대인데요. 국정원본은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고 이지원에서 발견된 건 대통령 기록물이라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럴까요? 당연하죠. 그 대통령 기록물로 규정하는 순간 그것을 꺼내, 그리고 유출시킨 국정원 직원들 그리고 새누리당의 그 관계자들이 다 처벌을 면치 못하기 때문에 검찰이 지금부터 이렇게 봐주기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지적해야 될 이, 어, 이 오락가락하는 수사 결과는 이천팔 년에 봉화에 이지원 시스템 가져갔다 반납했죠. 그때 두 달 동안이나 검찰이 이 이지원 시스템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어떤 결과를 내놨느냐면 원본과 똑같습니다라고 결과를 내놨어요. 근데 지금에 와서 원본과 다릅니다라고 얘기하는 검찰의 수사 결과, 이걸 누가 믿겠습니까? 검찰이 이 부분에 대해서 명명백백히 좀 밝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걸 얘기하셔서 제가 어디부터 <laughs> 반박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나름 짧게 얘기했어요.
<laughs> 예, 검찰이 그 뭐 민주당이 고발한 건 늦게 진행하고 새누리당이 고발한 건 빨리 진행했다. 근데 그 팀이 틀려요. 틀리고 그 민주당이 고발한 거는 대통령 기록물의 불법 유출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진짜 대통령 기록물 기록관에 이게 있느냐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이게 불법으로 유출이 됐는지, 뭐가 유출이 됐는지, 누가 어떻게 했는지 이거를 밝혀야 될 거고, 이게 앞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찰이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것 같고요. 지금 검찰이 보니까 국가기록원에 이게 없어요. 그런데 대통령 기록물은 굉장히 뭐 오만 가지가 다 대통령 기록물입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이게 어, 공개가 원칙이에요. 공개가 원칙인데 그 공공 그 기록물에 의한 법에서 지정돼서 이건 비공개로 해야 되는 게 있으면 비공개로 해야 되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걸 보호기간을 지정해야 되는 그런 중요한 거면은 지정기록물로 해서 국가기록원에 놓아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봉화이지원에 있는 거는 이게 언제든지 공개가 돼도 되는 형태로 돼 있는 겁니다.
자,
그거에 부, 그러니까 법 적용이 이게 어디에 뭐가 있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틀려지기 때문에 어, 사실은 그렇고 법 적용을 또 봐야 됩니다.
봉화 이지원의 경우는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건가요?
아니, 대통령 기록물이라도 이게 비공개로 지정이 안 돼 있다는 거죠.
예, 예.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대통령, 그렇죠.
예, 예.
예, 안 돼 있죠. 그럴 경우에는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가 원칙이라니까요. 그 다음에 비공개를 해야 될 내용이 있으면 그거를 각각 그 문건에다가 이걸 이관하는 사람이 비공개를 해야 된다, 몇 년 해야 된다, 이거는 뭐 지정기록물로 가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면서 검찰의 수사 행위에 대한 잘못된 태도에 대해서 엄호하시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돼 있는 거거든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저는 사실을 말씀드린 거예요.
수사팀이 다르다고 그래서 전혀 이렇게 다른 결과를 내놓는 거는 검찰이, 검찰이 검찰총장하고 맨 밑에 일선 검사하고 다 동일체로 진행하는 건 아시죠? 한 사람은 같이 가는 거기 때문에 검찰이 그런 태도를 보이는 건 이중적 태도예요.
아니요, 저는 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니, 검찰의 태도에 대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저는 국가기록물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서 새누리당의 문제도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국정원에서 그것을 국정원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것을 어떻게 일간지가 그거를 보도를 하죠?
국정원이 가지고 있었죠. 예. 근데, 아, 그,
국정원이 가지고 있었죠. 근데 그것을 어떻게 김무성 의원이 유세에서 그걸 낭독을 하죠?
아니, 근데, 지금,
김무성 의원이 무당인가요? 어떻게 그걸 다 알아요?
자, 그럼 이제 논의가 좀 복잡해지니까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저, 그, <laughs>
첫 번째 테마를 마치기 전에 제가 두 분께 답을 드릴 테니 십 초 한씩으로 답을 좀 해주시면 십 초씩 드리겠습니다.
십 초. 예, 예, 예.
검찰이 그 새누리당의 유출 분야는 속도를 천천히 수사하고 봐주는 것 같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네, 아닙니다. 아니고요. 저는 그, 지금 유출이 국가정보원에서 유출이 됐다는데요. 또 유출될 수 있는 소스가 있죠. 봉화 이지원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새누리당 주장인데요. 그 대통령 기록이 정상회담 기록이 삭제되고 보관, 저, 제출되지 않는 과정에 깨끗하지 않았다. 뭔가 감추려는 시도가 있었다. 여긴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 부분이 검찰이 밝혀야 될 내용 아니겠습니까? 근데 검찰은 중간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놨어요.
네, 알겠습니다.
정치적 의도가 너무 엿보입니다.
네, 자, 그럼 두 번째 테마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국정원에서 녹음 파일을 공개한 거는 국정원이 하고자 한 게 아니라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서 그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이제 굉장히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난 얘기인데요. 이천십 년 시월부터 국감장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대선을 치르고 조용해진 것 같았는데 그 박영선 법사위원장님이 또, 어, 뭐 음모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뭐죠? 그 국회에서 그 야당 의원들이 그 동의를 안 해줬기 때문에 여당 의원들이 국정원에 있는 발췌본을 볼 수밖에 없었고요. 그게 또 여러 가지 논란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국정원에서 그러면 이거를 어, 국회에서 요구를 했죠. 여당에서 요구를 해서 음원, 저, 녹음, 그 국정원 파일을 공개하게 된 거죠. 네.
자, 그러면 이제 한마디로 공개해야 된다는 겁니까? 아닙니까? 녹음 파일.
녹음 파일이요?
네, 네.
네, 음원이요. 그거는 저는 공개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거는 뭐 공약 파기라고 하는 박근혜 대통령의 최대 약점 상황을 덮으려는 정쟁을 위한 정쟁, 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정문헌 의원이 처음 이야기를 했죠. 근데 nll은 멀쩡하고 대통령이 그런 말 했는데 아무도 안 믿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그 발췌본을 보면 안다. 발췌본을 깠어요. 근데 아무도 안 믿어요. 근데 또 원본을 보면 알 거다고 길길이 어, 나서서 그걸 또 깠습니다. 근데 아무도 안 믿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는 뭐, 뭐라고 그러느냐면 음원을 들어보면 알 거다 얘기를 하면 이제 방식도 그거잖아. 여야가 공의 들어보자. 해석이 다르면 어떡해요? 돌아가신 두 분 모셔다가 다시 얘기하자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새누리당이 정쟁을 위한 정쟁, 정쟁을 위한 화수분 역할밖에 안 하고 있어요. 국민들이 얼마나 지긋지긋해하고 있는데 지금 국민들이 궁금한 건 날아간 공약, 기초노령연금 이십만 원 그거 어떻게 할 건데요?
어, 국가, 저, 국회가 일을 해야 된다는 거 저도 정말 동감입니다. 저, 제가 그 현장에서 듣는 소리도 그거고요. 제발 정쟁 그만했으면 좋겠다. 그런데 이게 끝내지지가 않으니까 이게 확실히 그 결론을 내, 내야 끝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음원 공개를 갈 수밖에 없을 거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어, 국가기록원에 원본이 있, 있을 거다. 그러니까 국정원이 가지고 있는 그, 어, 대화록, 그거와 틀린 버전의 원본이 있을 거다 얘기한 분은 문재인 의원이시죠. 그리고 그 대화록을 만들었을 때와 그거를 보관할 때 가장 지금 있는 분 중에서 큰 책임을 지고 있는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또, 또 한 분이 있어요. 그런 얘기를 하신 분이. 어, 김만복 전 국정원장이신데요. 거기도 국정원이 가지고 있는 대화록을 처음에 공개했을 때 이거는 내가 있을 때 만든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근데 나중에 그게 잘못됐다고 이제 얘기를 들으셨는데, 그럼 문재인 의원하고 김만복 전 국정원장하고 지금 밝혀진 그 대화록보다 다른 버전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네.
NLL 영토 멀쩡히 지금 우리 영토죠?
아니, 그거는 대권을 저희가 다시 재창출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지금 우리가 음원을 듣든, 음원을 듣든 뭐를 하든 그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리고 민주정부 시절에 그거 어, 군사적으로 전면전까지 벌여가면서요.
근데
국지전, 아, 국지전을 벌여가면서 군사도발을 격퇴한 적이 있죠. 따라서 이 문제 가지고 더 왈가왈부할 이유가 없다. 멀쩡한 우리 영토고요. 정쟁은 국익만 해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히려 새누리당이 자꾸 이 문제를 특히 서상기 정보위원장, 새누리당 소속이시죠. 만일에 토시 하나도 틀리면 내가 정치적 책임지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겠다고 얘기하셨는데요. 무슨 얘기를 하셨었냐면 제가 김정일 위원장에 보고드립니다라고 하는 말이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런 말 없잖아요. 근데 아무도 책임 안 져요. 새누리당이 지금까지 그와 관련해서 어느 정치인이 누구 한 명 책임진 사람이 있습니까? 도대체 새누리당이 이 정쟁을 통해서 이 나라를 어디로 끌고 가려고 하는 건지 그 부분이 너무나 궁금해요.
예, 지금 뭐, 예, 민주당에서 얘기하시는 거는 NLL 멀쩡히 있지 않냐 얘기를 하셨는데 저희가 그래서 정권 재창출을 하려고 했던 겁니다.
이제 좀 적당히 지긋지긋하니까 적당히 이제 좀 접었으면 좋겠어요.
NLL 없어질까 봐.
네?
이런 대화 민주당에서 지금 지금 국회에서 뭐 저 새누리당에서 예, 새누리당에서 요구하는 게 뭡니까?
민주당이 잡으면 NLL이 포기될 것 같아서요? 그럼 그 얘기 하시는 거죠?
NLL을 우리 지키자 하는 거를 국회에서 의결하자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안 되잖아요. 민주당이 동의를 안 하셨죠.
제주도가 우리 땅이라고 국회에서 의결합니까?
아니 엔엘엘이
한라산은 우리 땅이라고 국회에서 따로 의결해요? 의결하지 않더라도 대한민국 헌법에 다 써 있어요. 한반도가 부속도서라고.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께서, 노무현 대통령께서 김정일 국방위원장하고 얘기할 때 엔엘, NLL에 대해서 부정하는 것 같은 부적, 부적절한 발언이 있으셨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대한민국 헌법에 있는 걸 굳이 그걸 의결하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요. 김장수 국가안보실장이 노무현 대통령이 충분히 소신 갖고 일하라고 그래서 NLL을 지켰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엔엘엘을
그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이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입니까?
근데 김장수 전 장관이 얘기하셨을 때 또 한 가지 말씀하신 게 있어요. 통일부 장관이 거기에 반대해서 뛰쳐나갔다 얘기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대통령 얘기하지 장관 얘기합니까?
네.
아니, 지금 장관 얘기를 하셨잖아요. 장관이 얘기한 거에서 예.
자, 알겠습니다.
대통령의 의중이 어디 있느냐가 핵심인 거예요.
통일부 장관은 왜 그러면은 그거를 뛰쳐나갔죠?
아니 그러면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한 거 진영 장관한테 뭐라고 그러고
알겠습니다.
아니, 한 장관이 얘기한 거는 그대로 옹호를 하고
검찰총장한테 뭐라고 그러면 어떻게 책임지시려고요?
아니, 자, 이렇게 한 분의 발언을 오 초씩 이렇게 짧게 주고받으실 거면 왜 이렇게 초반에 길게 하셨습니까?
통일부 장관 얘기한 거는 무시하시니까 제가 말씀하는 거죠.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자, 결론 차원으로 처음에 드렸던 질문 마찬가지인데 딱 십오 초씩 드릴 테니까 마무리해 주십시오. 이건 공개, 그러니까 음원 공개한 것 찬성하신데 왜 꼭 공개해야 된다?
예, 지금은 해결이 안 납니다. 지금 또, 어, 저 폐기된 수정본이, 폐기된 게 있고, 원, 저희는 그걸가 원본이라고 하는데 지금 남아있는 건 수정본입니다. 그러면은 원본에 과연 뭐가 있었기 때문이냐. 그런 거를 보기 위해서 음원 파일을 공개를 해야죠.
그걸 보기 위해서, 네.
음원을 들어도 어, 논란은 지워지지 않을 겁니다. 논쟁만 더 키워갈 겁니다. 물론 새누리당은 그걸 원하겠죠. 하지만 민주당은 멀쩡히 있는 우리 영토에 대한 논란을 키우기보다는 박근혜 대통령이 포기한 또 다른 공약 영토, 어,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민생 전선에 몰두하겠습니다. 새누리당 정쟁에 말리지 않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제발 같이 좀 열심히 해주십시오.
네, 두 분이 이제 일요일 저녁에 처음 만났는데 첫 만남부터 역시 뜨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다음 주부터 계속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